It's my life.
두부를 도마에 놓고 칼 옆면으로 으깨어 주세요. 으깰 때의 느낌이 폭신하게 좋답니다. 에이에스엠알도 좋아요. 한번 들어보세요. 어때요? 좋죠? 으깬 두부를 깨끗한 면보에 넣고 물기를 꽉 짜줄 거예요. 두부가 밖으로 빠져나오지 않게 입구 부분을 저렇게 잘 오므려 주세요. 그리고 물풍선 만지듯이 조물조물 물기를 짜줍니다. 힘 조절을 잘못하면 입구 부분으로 두부가 튀어나오니 조심하세요. 뽀얀 콩물이 저만큼이나 나왔어요. 물기를 짜낸 두부를 넓은 접시에 잘 털어내어 담아주세요. 그리고 숟가락으로 피자 도우 만들듯이 꼭꼭 눌러 넓게 펴주세요. 귀찮게 팬에 볶지 마세요. 랩을 씌워서 렌지에 돌리면 한번 익히게 되니까 살균도 되고 수분도 좀 더 날아가요. 전자레인지에 넣고 삼 분 돌려주세요. 전자레인지에서 꺼낸 두부를 볼에 옮겨 담고 한 김 식혀줍니다. 한 김 식혀주는 사이에 두부에 들어갈 야채를 준비해주세요. 빨강 파프리카 사분의 일 개를 곱게 다져주세요. 노랑 파프리카 사분의 일 개도 곱게 다져 준비해주세요. 당근 사분의 일 개도 곱게 채 썬 다음 다져 준비하세요. 당근이 싫으면 당근을 빼고 오이도 괜찮아요. 대신 오이는 넣을 때 속을 제거하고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. 안 그러면 두부소가 질퍽하게 될 수 있어요. 한 김 식힌 두부를 준비해주세요. 그리고 준비한 야채를 한꺼번에 모두 쏟아 부어주시고 골고루 섞어줍니다. 유부 후레이크를 넣어주세요. 손으로 잘 안 될 땐 힘쓰지 말고 가위로 싹둑 잘라주세요. 유부 초밥 소스를 넣어볼게요. 다이어트 음식이니만큼 일단 한 스푼만 먼저 넣어볼게요. 간을 한번 봅니다. 제 입에는 많이 밍밍하군요. 아무리 다이어트 음식이라도 저는 맛없으면 못 먹겠더라고요. 한 스푼 더 넣어볼게요. 에라 모르겠다 다 넣어주세요. 마구마구 섞어줍니다. 유부피에 조미액을 제거할게요. 저렇게 비닐채로 입구를 잡고 꼭꼭 짜면 조미액을 쉽게 제거할 수 있어요. 너무 꽉 짜도 맛이 없으니 약간 촉촉하게 준비해주세요.
이제 유부피에 두부소를 꽉꽉 채워볼게요. 아무래도 탄수화물이 없어 점성이 떨어지므로 좀 힘들 순 있지만 살 빼는 그날을 위해 우리 같이 참아보아요. 숟가락으로 뜬 다음 유부피에 집어넣고 손가락으로 꾹꾹 찔러 넣으면 더 많이 넣을 수 있어요. 하지만 힘 조절 잘못해서 손가락으로 너무 깊이 찌르면 유부피가 찢어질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. 유부피 열두 장에 두부소의 양이 딱 맞네요. 두부와 야채로 단백질과 미네랄을 꽉 채워보세요. 무엇보다 정말 맛있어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재료는 댓글창에 달아놓겠으니 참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